안녕하세요. 2025년 읏짜On누리 마아인을 찾아서 그 여섯 번째 주인공은 위례 35단지 멀티 프로그램실에서 만나뵙습니다. 마을을 사랑하고 마을을 아끼는 마아인의 이야기 같이 들어보실까요?
네, 위례동 자율방범대 부대장 지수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위례동 자율방범대 이유림 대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관계는 뭐 다 똑같지만 5년 전 마찬가지예요.
아, 네.
다들 청년 멤버들이에요.
안찬식입니다.
네.
저는 위례방범대 정순덕입니다.
네.
여성구역 이상일입니다.
정혜입니다.
네, 한 5년 전서부터 우리가 아마 시작한 것 같아요. 예, 뭐 계기보다도 우리가 자율적으로 여기 이제 회사 대장님이 우리 동네를 좀 편안하고 안전하게 해주기 해서 한번 해보자고 해가지고 지금 한 알기로는 한 20 몇 명이 지금 모여서 하는 것 같아요. 예. 지금 우리가 이제 위례동에서 8시서부터 10시까지 2시간을 근무하면서
네, 저희는 이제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활동을 하는데요. 그래서 5개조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매일 한 6명에서 원래 이제 7명 정도가 평균적으로 순찰 활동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게 지금 인원수로 따지면 정확하게 7명씩은 안 되지만 그래서 뭐 두 번, 세 번 이렇게 일주일에 도시는 분도 있고요. 일주일에 이제 그러니까 여건에 따라서 한 번 도시는 분도 있고 해서 예, 평균 한 7명 정도가 1개조로 그렇게 순찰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조별로 좀 이제 활동 범위는 조금씩 달라요. 뭐 어떤 조는 뭐 수변천을 해서 크게 도는 조가 있고 또 어떤 조는 여기 뭐 광장로 위주로 도는 조가 있고 그렇게 해서 예, 여기 위례동을 예, 거의 이제 한 바퀴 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뭐 특별히 기억에 남는 것보다 이렇게 이제 사실은 여기 위례는 아파트 단지잖아요. 그래서 우범 지역은 사실 크게 없어요. 그런데 이제 작년에도 그렇고 저쪽 학원가 뒤쪽으로 학원가에 그 이제 아이들이 뭐 이렇게 돈도 좀 갈취하고 뭐 그런 게 있다고 중학생 아이들이요. 그래서 이제 조금 특별히 조금 고기를 좀 신경 써서 돌아달라 해서 가보니까 딱히 저희가 돌 때는 그런 사례는 이제 크게 뭐 발견된 적은 없고요. 뭐 여기는 뭐 우범 지역이 없다 보니까 사실은 그냥 저희가 이 이제 동네를 이제 한 바퀴 돌긴 하는데 돌다 보면 어른들은 사실 인사를 잘 안 해요. 그런데 이제 학생들이 예, 인사를 막 엄청 밝게 막 안녕하세요 하고 관심 갖고 막 멋있다 그러고 막 경찰인지 막 이렇게 뭐 그렇게 한 적도 있고, 그래서 그럴 때 좀 보면은 예, 그래도 기분 좋고 좀 그렇죠. 그럼요. 예, 있어요. 예, 이거 이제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 저희가 맨 처음에 자율방범 시작한 거는 저희가 여기 이제 35단지가 그 임대 아파트예요. 그래서 대장님 처음에 이제 만드실 때 335 해서 여기 마을 지키기를 먼저 이제 그거로 시작해서 이제 방범대를 이제 결성을 하셨는데, 저희가 요거 자율방범대 말고도 그냥 이제 또 대장님이 따로 단체를 운영하시는 게 있으세요. 그래서 그 예술단체를 이제 갖고 계시는데, 그런 또 예술 공연 쪽이나 이런 쪽으로도 또 봉사를 하고요. 예, 저희 그 대장님 단체가 이제 그렇게 뭐 자원봉사 센터에 가입이 된 단체이기 때문에, 예, 광주, 뭐 성남, 서울 이렇게 다 가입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활동을 많이 또 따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대원님들 중에서도 그럴 때 여기 마을에서 이제 그런 행사를 하고 하시면 적극적으로 나오셔서 또 같이 봉사해 주시고요. 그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복장이야 뭐 여기 보다시피 지금 현재 보다시피 이 복장에다가 봉 들고서 봉에도 호루라기가 있고 또 뭐 여러 가지로 겨울이면은 여러 가지로 이제 저걸 줘요. 겨울 옷도 주고, 아니면은 여름에 또 하복도 주고 지급이 되고 그런 식으로 돌고 있습니다.
아, 저희 기본 복장은요, 제가 지금 입은 이 복장이 기본이고, 이건 하복이고요. 그리고 위에 상의 긴팔이 이제, 예, 똑같은 상의 긴팔이 있고요. 그리고 점퍼도 있어요. 가을 점퍼 있고요. 겨울에는 저기 보시는 것처럼 동복이 이제 이번에 다시, 예, 지급이 됐거든요. 그래서 아직은, 저건 아직 입어보진 못했어요. 겨울부터 이제 입고 활동할 거고요. 저희가 이제 요게, 예, 안전봉을 이제 가지고 다니는데, 여기에 보면은 후레쉬 기능도 있고, 예, 여기 호루라기 기능도, 예, 이렇게 있어요. 네. 그래서 전에도 뭐 이렇게 외부에서 초청해서 심폐소생술도 한번 한 적 있고요. 예, 그래서 뭐 전에 안전교육 이렇게, 예, 받은 적도 있고요. 예, 뭐 정기적으로 정해져 있진 않지만 이제 그럴 때는 같이, 예, 참여해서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가서 또 외부에 가서, 예, 그러니까 대표 몇 분이 가셔서 또 받아오시는 적도 있고요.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뭐 그냥 이게 봉사라는 거는 이제 그렇잖아요. 자발적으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뭐 그런 그냥 항상 그냥 기쁜 마음으로 참여를 하고 있으니까, 예, 딱히 뭐 어떤 보상이나 그런 걸 바라지 않고 하는 게 봉사활동이기 때문에, 예, 늘 그냥 뭐 감사한 마음으로 그렇게 봉사에 임하고 있습니다.
같이 이렇게 동료들 만나서도 좋고 월말이면은 전체적으로도 여러 사람 보는 것도 참 이렇게 좋은 쪽으로 제가 생각하고 있어요. 엄청 그런 보람도 느끼고 얼마나 좋아요. 그죠? 돌면서 운동도 되고 막 그래가면서 또 어떻든 간에 그 자율적으로 한다는 그 자부심 때문에 돌고 있습니다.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킥보드나 이런 거를 많이 이제 이용을 하잖아요. 보면 저희가 돌다 보면 그런 게 막 그냥 인도에 막 다 넘어져 있고 그걸 이제 잘 세워놓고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젊은 애들은 그냥 마음이 급해서 그런지 그냥 거기 와서 탁 이렇게 던지다시피 해놓고 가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거 보면 조금 안타깝죠.
바라는 거야 뭐 진짜로 주민들이 행복하고 여러 가지로 편하게 자유롭게 살고 있는 걸 바라고.
건강이 허락되는 한까지 아니면 뭐 나이가 많아서 <laughs> 잘릴 때까지 예, 그렇게 봉사활동할 계획입니다.
건강이 허락되는 때까지는 돌고 싶고, 또 우리가 또 아파서도 돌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걸 건강을 위해서 좋아요.
뭐 날이 뜨고 고생 많고 날이 추워서 고생 많고 그냥 저 운동 삼아서 이렇게 하고 건강을 위해서 하는 게 아주 좋습니다. 저는 하는 데까지 하겠습니다.
시간이 주어지는 한은 별일 없으면 그냥 봉사니까 하겠습니다.
할 수 있는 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만하라고 그럴 때까지 하겠습니다.
자율방범대가 있다.
예방범대가 있다.
위례동 자율방범대 화이팅!
위례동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니.
본 영상은 성남문화재단 마을미디어 지원사업으로 제작되었습니다.